여기 개미.
와. 근데 개미 나온 이유 뭔 줄 아나?
왜요?
따라란 따란 따란.
왜 이런데? 뭐가?
안 보이지? 안 보이지?
나는 퇴원 시까지 통증이 없고 편안하다고 말할 것이고, 단기 목표.
영명을 영명을 누가 요새? 누가 요새? 여기 공. 머리 박았다.
시.
이순신이랑 세종대왕이야. 나왔나? 아, 아 진짜.
일단 난 냄새는 약간
별로?
청경채 많이 넣어야 맛있다던데.
이 정도?
응.
우당탕탕. 버섯.
어, 버, 버섯 팽이, 팽이, 팽이.
버섯 어떤 거? 이 정도?
더, 더.
나 팽이 안 먹어.
아, 근데 어, 그만큼만. 저거는?
그럼 난 이거.
어, 그, 어. 숙주 이런 것도 넣어야 되지 않냐?
당연. 아니, 목이버섯 좋아해?
어, 목이버섯, 어, 좋아해.
아닌가? 선돌이.
음.
비비지 말고. 냉면집 무.
아, 무, 무가 하는 거. 와우.
나 여기 데리고 가? 놔둬?
응?
못 놔둘 것
맛있겠다.
여기서 뭐 이런 맛이 나요.
오, 오, 소리.
누가 머리카락.
누구 털이야? 잠깐만요, 고를게요. <laughs>
저 연예, 연예인 된 것 같은데요. 뭔데 이거? 협찬이가 이거.
까꿍.
뭔가. 응?
바이바이.
경남은행.
네?
경남은행.
경남은행 잠시만요.
오. 오. 어, 냄새 맛있어. 와, 뒤에 초코나무 숲이다. 빵이에.
맛있겠다.
맛있게 나와요? 아니, 일주일밖에 안 댕겨. 뭐야? 마음껏 놀아. 마음껏 놀아. 씨발 인생은 한 방이다. 한 번의 인생.
여러 번 찍고 라이브는 또 그게 움직이잖아. 거기서
인스타 안 하는 사람. 난 안 하는 사람.
아, 아, 괜찮아, 괜찮아. 닦은 거 보여줘.
어, 나 이 노래 좋아해.
형님과 함께 여러분의 이 강한
자, 큰 목소리로 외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어머, 날씨가 너무 춥네요, 여러분. 좀 나갔네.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.